가자.
안녕하세요.
졸기 지정하고.
역시 막대기 최대한
휴마크 적은가? 고라니, 고라니. 자, 공주 가자. 다이 하나 먹고 좋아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세 번째 다이. 자, 네 번째 다이. 자, 고급 한번 먹어볼게요. 가자. 헉, 가자. 자, 석계. 고라니, 고라니. 자, 카우들 있다. 자, 고라니, 고라니. 자, 까비. 5킬. 자, 여기에 세팅을 왔다로 갑시다. 지금 세팅이 사냥 세팅이네. 아이씨, 사냥 세팅이네. 자, 봅시다. 아니, 이게 뭐냐? 나한테 덤비네? 다이. 잠깐만, 투구도 안 찾고. 자, 또 끄고 티셔츠. 다 세팅 끝났죠? 아, 채반이네. 자, 가봅시다.
저 어딨냐 저거. 가자 가자. 자, 갑시다. 알았어 때문에 살았어. 다이 샤샤 다이 다이 샤샤 가자. 고라니들 다이. 자, 여기 아래 고라니 고라니 갑시다. 자, 다이 샷. 장도경 가자. 다이. 자, 텔. 자, 같이 다이. 자, 다음 다이. 가자. 좋아. 가자. 다이. 까비. 어떻게 이게 살지? 자, 가완 하나 풀고.
나이스샷님 별풍선 100개 thank you 물결표.
아이고, 나이스사님 100개 감사합니다. 무겁다, 무거워.
가자. 죽어라. 가자. 다이. 나이스님 100개 감사합니다. 자, 보자. 까비.
아니 우리는 다 렌트베이식으로 하라고.
자, 봅시다. 가자. 다이. 까비. 대박 전투 되겠는데요. 밑에 있어요? 오케이, 아래로. 가자, 다이. 가자, 다이. 자, 우리 나이스 형님께서 다이. 블레이드 다이. 자, 이승우. 자, 블레이드만 꽂으세요. 다이. 자, 이거죠. 가자. 여기 좋은 거 주죠. 자, 저희는 아래쪽으로 한번 우측으로 내려가죠. 자, 해볼만해. 애들이 안 보이네 진짜. 어디 모여있나 보다. 여기 위치가 지금 7시 방향 좀 위쪽이거든요. 센터 쪽에 애들 있을 것 같아요. 자, 왼쪽에 오세요. 달콤 상어 있어. 리퍼 형님 와서 블레이드 찍어줘. 다이. 여지없다. 나이스. 조드 카우 한번 잡아볼게요.
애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자. 고급 나이스. 고급 샷.
먹었네.
히터. 가자. 다이. 애들 많이 있네 여기. 블레이드만 찍으세요. 간장게장. 자, 우측에 애들 특화섭 애들 있거든요. 오른쪽 우측 위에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4시. 네.
들어갔어요. 동결 키 찍어봐.
이쪽 위에 애들 있어요. 위에 애들. 가자. 다이. 블레이드 다이. 좋아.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저기 린델 분들 저 좀 때려주세요. 가오 하나 버리고 가게.
처음 만들지 않았나?
가오 하나 만들어 갖고 오게.
이게
여기 111 린들
좌우가 없어.
가오 만들어 갖고 오게. 때려주세요. 네. 금방 금방 올게요.
왼쪽이 왔다 이제. 왼쪽에 왔어요.
왼쪽 왔어요. 왼쪽에 많이.
왼쪽 왔어. 왼쪽 왔어. 많이 왔어.
그 위에
전투 준비해야 되니까.
와, 많다. 개 많네.
갔다가
많네.
모르겠는데.
박으시거나 아니면 밀릴 것 같으면 텔 하세요 그냥.
쏘리.
로얄 로얄.
갑시다.
나 만들어 왔어.
바람의 고수 가야 돼. 뒤에 뒤에 왔어요.
연계소문 내가 찍을게요.
뒤에 돌고 앞에 있어요. 뒤에 아래쪽에.
자, 연계소문 갖고
중간에 아기 좀 있어.
PSS die. 그 다음 로얄 바커, 로얄 바커 저 있는데 셋이. 그 위에 로얄 창조. 자, 걷어냈고. 자, 저희 우측으로 좀 빠질게요. 저희 파티 캐스톨 공개 있으면 안되니까. 정끝 바람난 고수 아래. 자,
아, 아니.
오늘 그래도 뭔가 좀 되는데? 아토미알 아니고 일단 잠업 정리할게요 저희.
바닥만 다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초반에 세 번째부터 밟을게요. 위에 상처 배추 잡았어.
올라가.
다이 다이. 좋아.
밑으로.
우측으로 오세요. 네, 올라갈게요.
아, 내려왔어.
우측에 애들 있어요. 데몬 애들. 현재 6.
이겨.
안으로 넘어오세요. 자, 잡았어.
이겨.
안으로 들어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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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테라기 전에.
아, 밀렸다.
형님 블레이드 한번 꽂아주셨어야지.
블레이드 안 되고 산태로 가 있어야지.
예, 애들 있어. 아래 아래.
알아.
왼쪽에 많이 있어요 애들. 샤이님 가지 마시고 일단 몬스터 잡아, 잠업 정리해주세요. 인원수대로 갖다 박아야 되니까. 자, 왼쪽 한 20칸 밑에 있거든요 애들. 자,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네.
뒤에서
자,
가지마, 구석에 가.
뒤에 애들은 약한 애들밖에 안 서 있거든요. 저희가 그냥 찍으면 돼. 다 저쪽에 있어. 들어가요. 클리어. 클리어. 자, 그 다음. 자, 힘춘대. 다이. 다이. 그 다음에 활면신. 그 다음에 빡. 환류신. 환류신. 자, 그 다음 나신. 나찬. 블레이드. 리퍼. 다이. 자, 그 다음에 도무 막피. 리퍼. 다이. 검사에서. 자, 그 다음 다도, 아, 게일 어택. 자, 리퍼. 자, 베르. 자, 그 다음 갑니다. 들어가시죠. 11시 쪽으로 모일게요. 우리 안쪽. 텔레포트 11시 쪽으로 모일게요. 어디가, 뭐야? 사라졌다. 위에, 위쪽으로 올라오세요. 저희 동행분들. 위쪽에 있어요. 11시 방향으로 쭉 올라올게요. 위로 쭉 올라오세요. 자, 위로 쭉 올라오세요. 피닝연합. 자, 왼쪽 11시 방향으로 오세요. 11시 방향. 저희 캐스톨 서버별로 정렬해주세요. 서버별로. 서버별로. 자, 서버별로. 자, 정리 하나씩 할게요. 서버별로 뭉쳐가지고 돌아다닐게요. 서버별로. 자, 서버별로. 자, 여기 아래 캐스톨 아래 아래 아래. 다이. 아래 아래 PSS. 자, PSS.
찍어. 찍어 어려. 데몬 아이콘. 다이. 그 다음 찍어줄게. 찍어줄게. 자, 몇 번째죠 지금 발판? 발판 카운트 좀 해주세요.
1분 남았어, 1분.
1분 남았어요? 자, 이제 자리 설게요.
아, 여기 있다,
자, 자리 설게요. 자, 자리 설게요.
밟아, 밟아, 빨리 밟아.
빨리 밟으세요. 저희 얼마 저기 5시. 자, 최대한 서세요.
뭔가 더
나머지는 썰어주시고 버티시면 돼요.
킬 받고 시작했어요.
자, 한 번 남았어. 한 번 길 좀. 불빠따님 감사합니다. 자, 아래 피닉 연합 출사. 여기 아래 발판 하나 남았어. 아씨.